안녕하세요, 베니입니다. 여러분, 뜬금없지만 제가 하나쭌 에듀케이터가 되었어요. 이 좋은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알려드려요. 자, 이제 네일 아트를 시작해볼까요? 원래 베이스 젤을 바르기 전에 샌딩을 하고 유수분 제거를 한 뒤 칠해야 하지만 저는 예외를 하고 베이스 젤만 칠해볼게요. 베이스 젤을 칠한 뒤 큐어링을 1분간 해줍니다. 이번에는 팔레트에 오늘 사용할 칼라 5가지를 덜어줄게요. 개구리 소년 칼라로 엄지와 중지에 트리를 그려줄 거예요. 큐어링을 30초간 한 뒤에 발색을 위해 한 번 더 칠해줍니다. 칠한 뒤 큐어링을 30초간 더 해줍니다. 밤의 여왕 칼라로 트리의 라인을 그려줄게요. 나머지 손톱에는 전구를 그려줄 건데요. 방금 사용했던 칼라로 전구 선을 그어줍니다.
이것도 역시 curing을 30초간 해줍니다. 라인을 진하게 하기 위해서 한 번씩 더 그어줄게요. 웨딩드레스 칼라를 도트봉으로 이용해서 트리에 도트를 찍어내 볼게요. 도트를 찍어낸 뒤에 30초간 curing을 해줍니다. 루돌프 사슴코 칼라를 흰색 도트 위에 몇 개만 찍어내 볼게요. 전구 선에도 빨간색 칼라로 3개씩만 찍어내 볼게요. 빨간 도트 옆에 흰색 도트를 찍어내줍니다. 그 옆엔 초록색 도트를 찍어내 볼게요. 마지막은 반짝이는 글리터 도트를 찍어내줍니다. 방금 사용했던 글리터를 트리에 지그재그로 그려줍니다. Curing 30초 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? 골드 참을 붙일 부분에 top gel을 발라줍니다. 그 다음 트리에 조그만한 골드 참을 붙여볼게요. 트리 위에는 별을 붙일 건데 top gel이나 clear gel이나 glue를 이용해서 붙이시면 됩니다. 마무리로 top gel을 발라준 뒤 curing을 1분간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트리와 전구 젤 네일아트 완성입니다.